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투자의 정보를 드리는 저희 공유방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 네, 이렇게 파란색 링크창이 떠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바일 링크, PC 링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지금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네, 모바일 링크를 클릭하신 후 보내기만 눌러주시면 완료가 되는 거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를 한번 기재해 주신 후 제출까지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100% 무료, 금전 요구는 일절 없는 저희 공유방이기 때문에 빠르게 진입하셔서 1대1 무료 상담이라든지 투자 정보 빠르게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XRP에 정말 많은 뉴스들이 쏟아졌는데요. ETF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은행 시스템 진입, 그리고 글로벌 결제망 확장까지 이런 굵직한 소식들이 하루에도 겹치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요. 특히 올해 하반기 XRP가 진짜로 기관의 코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들이 차례차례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핵심만 뽑아서 좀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요 기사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입을 열었는데요. 현재 미국에서만 4건에서 5건, 그리고 유럽에서도 최소 1건의 XRP ETF 출시 신청이 규제당국 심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비트코인 ETF 사례를 들으면서 처음에는 SEC가 강하게 반대를 했는데 법적 압박이 커지자 결국 승인을 해줬고 그 결과 기관자금 유입에 폭발적으로 늘었다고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XRP도 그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ETF는 개인키 관리라든지 수탁 부담 때문에 그동안 암호화폐에 직접 투자를 하지 못했던 기관 투자자들에게 진입 문턱을 확 낮춰주는 관문 역할을 해요. 여기서 골드만삭스라든지 구글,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전통 금융권의 이름까지 함께 언급이 됐는데요. 이런 파트너십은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기관이 실제로 XRP를 신뢰할 수 있는 근거로 작용을 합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테이블 코인 채택 증가에 따라 가능성 있는 세 가지 암호화폐라는 기사였는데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2,700억 달러, 우리 돈으로는 360조죠. 네, 이 정도 규모로 커졌는데요. 한 달 새 5% 이상 늘었고 앞으로도 확장세가 이어질 전망인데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DeFi 중심으로 자금이 모이고 있고 솔라나 같은 경우는 속도와 수수료가 저렴한 장점 덕에 결제와 앱 중심으로 성장 중입니다. XRP는 처음부터 은행이라든지 핀테크, 네, 그리고 국경 간의 결제 인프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져서 설계가 됐습니다. 이미 승인이 된 신탁 라인이라든지 발행사 동결, 자동 마켓 메이커 같은 금융기관이 필요로 하는 기능이 다 갖춰져 있죠. 최근에는 RLUSD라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는데요. 이게 XRP 레저 위에서만 돌아가도록 만들었는데요. 즉 앞으로 RLUSD가 확대가 될수록 XRP 네트워크의 결제량도 함께 늘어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의 기사였고요. 다음 주요 기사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ETF 승인 심사, 스테이블 코인 RLUSD 은행 시스템 통합이라는 기사인데요. 지금 RLUSD가 앞서 말씀드린 거죠. 준비금은 세계 최대 custody 은행인 BNY 멜론, 네, 여기에 보관을 합니다. 지금 리플은 여기에 더해 미국 은행 인가를 신청한 상태고요. 연방준비제도의 결제 시스템에 접근권도 요청을 해놓은 상태예요. 승인이 나게 되면은 RLUSD는 미국 제도권 안에서 공식적으로 쓰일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되는 겁니다. 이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비롯한 일부 대형 금융기관이 내부 테스트에서 RLUSD를 사용하고 있다는 보도도 나왔죠. 아직은 정식 통합 단계는 아닙니다. 네, 이거는 제도권 진입을 위한 마지막 퍼즐을 맞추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말로만 가능성을 얘기하던 시기를 넘어서 실제로 금융 인프라에 발을 들여놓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이와 같이 기사를 살펴봤는데요. 4년 넘게 이어졌던 SEC와의 소송이 완전히 종결이 됐죠. 그래서 미국의 제2순회 항소법원에 양측의 공동 소취하 요청을 승인을 했고 XRP는 가장 큰 규제 불확실성이 사라졌습니다. 또한 리플은 악성행위자라는 지정도 해제되면서 5년간 막혀있던 사모자금 조달이 가능해졌죠. 이거는 상장 준비라든지 은행 인가 추진, 글로벌 확장에 속도를 낼 수 있는 재정적 기반이 생겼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미 퀀텀 바이오파마나 웍스포트나 비보파워 같은 상장사들이 수백만 개, 수천만 달러의 규모로 지금 XRP를 매입을 했는데요. 비보파워는 무려 1억 2,100만 달러죠.
네, 금액을 투입을 해서 세계 최초의 XRP 전용 treasury를 만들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ETF 심사라든지 지금 스테이블 코인 확장이라든지 RLUSD 제도권 진입 시도, 소송 종결과 자금 재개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맞물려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거는 하루하루 가격 등락보다 훨씬 더 큰 그림입니다. 올해 하반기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구조로 본격화할 수 있는 시기라는 점 놓치시면은 두고두고 아쉬울 수 있습니다. 네, 그동안 리플의 순기능을 알고 묵묵히 기다려오신 분들, 그리고 이제부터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까지 저희 공유방 안에서는 초보자 분들이든 오랫동안 경험을 쌓아오신 고수분들이든 저희 공유방에서 방송에서 다 전해드리지 못하는 깊이 있는 내용까지 아주 빠르고 면밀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가올 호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고래들만큼 빠르게 캐치하고 전문가들이 주는 실전 정보를 바로 받아보시면서 이 흐름을 놓치지 않고 함께 빠르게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공유방 진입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 네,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PC 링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바일 링크 같은 경우는 지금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여기에서 보내기만 눌러주시면 완료가 되는 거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시고 제출까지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금전 요구는 없는 100% 무료 공유방이에요. 그리고 1대1 무료 상담도 가능하시고요. 빠른 정보 제공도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문자 하나 무료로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모든 게 문자 하나 무료로 진행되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조금 빠르게 설명드려 봤는데요. 오늘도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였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